컨저링 마지막 의식은 컨저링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이자 워렌 부부가 출연하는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후 시리즈가 이어진다면 워렌 부부 없이 제작될 가능성도 있죠.
Eight people have experienced this.
감독은 요로나의 저주, 컨저링3 악마가 시켰다, 더 넌2의 컨저링 유니버스를 연출해온 마이클 차베스가 연이어 맡았습니다.
Eight people are not crazy.
초기에는 완결편에 걸맞는 거대한 피날레를 준비했지만 워렌 부부의 감정선에 집중하고 시리즈의 방향성을 지키기 위해 1편의 컨셉으로 회귀하기로 결정했죠. 로레인 워렌 역의 베라 파미가는 촬영 도중 다리에 십자가 모양의 멍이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감독은 워렌 부부 사건을 연대기 순으로 완결하기 위해 그들의 마지막 사건들 중 하나인 스멀 유령 사건을 선택했죠. 1974년 시작된 스멀 유령 사건은 펜실베니아에 사는 잭과 자넷 스멀이 그들의 자택에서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경험한 사건으로 1991년 더 헌티드라는 제목의 TV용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습니다.